처음 본 순간 너는 빠져버렸어. 오랫동안 자쿵자쿵 들리빙 너는 처음 본 순간 너는 빠져버렸어. 두근두근 뭘까 이 마음 마법에 걸린 것 같아. 콩닥콩닥 뭘까 이 마음은 가슴이 너무 뜨거워. 나도 모르게 자꾸 가슴이 떨려. 인절이 안 돼 상상력가 좋을 거야. 너를 안아주고 봐. 본 순간 너는 빠져버렸어. 동안 짝꿍짝꿍짝 콩팅이 피 너는 처음 본 순간 너는 빠져버렸어. 마지막에 너를 만나면 어떡해. 행복이 안방 목소리는 어떨까. 향기는 좋을 거야. 이유는 몰라 그냥 느낌이야. 너를 빨리빨리 보고 봐. 너를 만나면 너의 손을 꼭 잡고 별이 빛나는 저기 하나 드드드 날 거야. 해가 뜰 때까지 나와 항상 나일 거야. 처음 본 순간 너는 빠져버렸어. 오래 있는 곳으로 나의 만나도 갈게. 하치야피 너의 기다려주기 나주기 하기를 처음 본 순간 너에게 빠져버렸어.